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O four Lite, O four AIR UNIT Lite를 한번 이야기 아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왜냐, 제가 요거 아날로그로 썼거든요. 아날로그로 썼는데 아날로그로 사용을 하다가 왜 오포로 왔느냐, 아날로그를 쓰게 되면은 음, 우선 날리면서 노이즈 아닌 노이즈가 되게 많이 생겨요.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노이즈가 날릴 때마다 쥐지지쥐지쥐 생기거든요. 그리고 또 어딘가 들어가거나 막혀 있으면 더 심해요. 하지만 디지털로 가게 되면은 그런 노이즈가 없더라고요. 제가 뭐 그 특별히 레이싱 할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오호, 요거 괜찮네. 하지만 가격이 좀 비싼 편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에어 유닛 예, 라이트는 그렇게 비싼 가격이 아니에요. 아시다시피. 그래서 에어 유닛 라이트가 좋다.
괜찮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. 자, 요거는 자, 말 그대로 아날로그입니다. 아날로그, 아날로그 기체, 미니 기체고, 여기 아날로그이고, 아날로그인데 이, 이 인치 기체, 이 셀 사용하는 기체죠. 이 인치. 아, 요거 날리면 재밌어요. 편안하고 좋은데, 이제 여기에 또 얘를 넣어야 되겠죠. 넣고 싶은데 얘는 지금 아날로그 에프씨 보드다 보니까 넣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뭐 작업하면 되긴 한데, 커스텀 하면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일단은 있습니다. 요것도 영상 한번 보실게요.